안녕하세요. 오늘 서울 골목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여기 한성대 입구역 근처 길상사하고 가까운 곳인데 이쪽 한번 골목여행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어, 여기 성북동 이쪽 골목 동네는 어, 진짜 표현하자면은 좀 부자 동네, 부자 동네. 그리고 자연과 함께 있고 무릉도원 도시라 그럴까? 그런 느낌이에요. 어, 저도 처음 와봤는데 서울에서 경치가 제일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다 집들이 다 깔끔하고 좀 부티가 나죠 또? 이런 좀 부티가 나는 빌라들이 많아요. 난 옛날에 성북동 이렇게 부자인 줄 몰랐는데요. 물론 성북동도 어느 또 약간 좀 외진 데는 좀 나름대로 이렇게 형편이 약한 곳도 있긴 하겠지만 여기는 어쨌든 일대가 너무너무 좀 무릉도원, 무릉도원이야, 무릉도원. 으리으리한 무릉도원. 전 개인적으로 좀 옛날 집, 약간 너덜너덜하면서 낡은 옛날 집을 좋아하는데, 어, 여기는 진짜 그 깔끔함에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야, 이런 게 다 개인 집이야. 이건 뭐 캐슬인데, 캐슬 성? 와, 빌라 자체들도 이렇게 멋져요. 빌라 자체도. 야, 난 빌라 이렇게 찍게 될 줄 몰랐네. 빌라가 완전 고급 빌라예요. 참 여기 예쁜 건축물 진짜 많네. 예, 방금 보신 빌라. 어우, 뭐 귀티가 납니다. 아, 이 건축물 예쁘다. 야, 예, 멋지고 깔끔한 건축물은 다 성북동에 다 모여있네. 아, 건축물 예쁘게 지었다, 진짜. 여러분, 제가 여기 여쭤보니까 여기 카페, 레스토랑, 건축물이, 아, 건축물이 아주 예쁘죠. 야, 또 보네. 빌라. 빌라 이름이 빌리지야. 와, 진짜 이거. 야, 이렇게 고급 빌라는 처음 보네. 넥타이 박물관, 레스토랑? 가까이 일단 한번 가봐야겠는데요. 예, 여기도 카페 예쁘네. 레스토랑, 박물관 겸 카페인가 봐요. 야, 성북동에 진짜 좋은 건 여기 진짜 다 모여있네. 문화시설부터 해가지고. 건축물도, 부자 건축물도 많고. 살짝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야, 여기 뭐 예술 무릉도원이네. 예술 무릉도원. 참, 성북동은 진짜, 야, 성북동 진짜 올만한 곳이네. 무슨 아까 밖에 넥타이 무슨 박물관이라고 써있더니만, 무슨 이런 진짜 멋진 풍경들. 야, 이거 뭐야, 진짜. 대단한데?
정원도 아주 예쁘고, 어우, 이 꽃들 봐요. 꽃은 잘 모르겠지만 꽃들이 엄청 예쁘네요. 야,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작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사장님이 여기 운영하시나 보다.
아, 저는 이제 그 넥타이 제작자.
예, 히딩, 히딩크 여기 왔었어요?
음, 히딩크 넥타이 제작, 히딩크 넥타이 제작자.
와, 히딩크 넥타이.
음, 그때 난리 났잖아.
여기 오면 넥타이, 사장님이 넥타이 디자이너?
음, 그래요.
와, 사장님이 넥타이 디자이너래요.
원래는 금속공인데 또 섬유공학은 또 따로 검색해 보시면 돼. 성북동도
오, 이것도 작품을 만드신 거예요? 아트.
작품을 해놓은 거야.
이야, 자동차.
크리에이티브. 창의력이 뛰어난.
그렇죠. 크리에이티브 진짜 뛰어나신 분이시다.
아무나 하는 건 아니지.
안에도 좀 들어가 봐도 돼요?
감, 예.
예, 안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어머니, 궁금하셨죠?
완전